안녕하십니까. 일간 경북신문 주간 브리핑 시간입니다. 십일월 네 번째 주 시간입니다. 십일월 이십일 월요일 저희 일면의 주요 기사는 포항국제불빛축제 소식입니다. 하이브리드 축제로 대성공했다, 이런 내용이었고요. 이 년 만에 열렸는데 개막식인 지난 토요일 오프라인 오만 명, 유튜브 동시 접속이 십오만 명으로 성황을 이뤘다. 현장에도 많은 시민들 또 관광객들도 많이 오셔서 많이 구경들을 하셨고, 저도 현장에서 봤는데 약간 날씨가 추워서 쌀쌀하긴 했지만 또 이렇게 화려한 불빛 축제를 다시 볼 수 있게 돼서 무척 기뻤습니다. 아주 뭐 많이 시민들께서도 좋아하시고 그랬는데, 특히 이번 축제는 아마 포항시가 좀 더 전 시민의 축제로 승화되기 위해서 필요하다 그래서 아마 어, 이병석 전 부의장 또 박승호 전 시장님들도 다 초청을 하셔가지고 어, 축제에 참석도 하시고 또 같이 축제 개최를 축하해 주셨습니다. 어, 보기 좋았고, 특히 이병석 부의장께서는 오랜만에 이제 고향 포항에 내려오셔서 어, 지역도 또 돌아보시고 많은 시민들과도 또 인사도 나누시고, 또 행사 후에는 이철호 후배이시죠? 어, 이철호 지사님하고 만나서 고향 포항 그리고 지역 발전을 위해서 여러 가지 방안도 논의하시는 그런 모습을 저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어, 십일월 이십삼일 화요일에는 포항 아파트 허가 어, 마을 물길 변경에서 주민이 반발하고 있다, 그런 소식입니다. 어, 포항시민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지금 오천이죠. 오천 용산 이쪽에 지금 현대산업개발이 아이파크를 지금 이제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제 사업 부지가 이제 국유지가 포함되어 있는 하천 부지 일대입니다. 그래서 거기를 이제 아파트 단지를 짓기 위해 허가가 나서 이제 공사를 하다 보니까 결국 이제 기존의 물길을 좀 이렇게 돌리기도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주민들께서 상당히 걱정하고 계십니다. 어, 비가 많이 올 우기 때는 엄청난 물이 내려와서 그나마 이렇게 강폭도 넓어서 이게 유지가 됐는데, 이 넓은 강폭이 아파트 단지로 바뀌면서 일부 이제, 어, 새로운 물길을 만들기는 했지만 그 가지고는 사실 문제가 많다. 이게 오히려, 어, 물이 많이 왔을 경우에 마을 쪽으로 부지가, 왜냐면 아파트 단지 쪽은 이제 하천 부지를 이제 쌓아 성토를 하게 되니까 상대적으로 길 건너편에 이제 마을 쪽은 이제 저지대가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오히려 이제 그쪽으로 마을 쪽으로 물이 쏠리지 않겠느냐, 침수 피해가 나지 않겠느냐, 이렇게 걱정들 많이 하고 계십니다.
관련해서는 또 이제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부분은 뭐냐면 그 아파트 단지하고 도로 사이에 이제 그런 물길들이 있어서 그 넘어가는, 어 이제 다리 공사 같은 거를 이제 우리 포항 지역 업체가 했는데, 문제는 이제 이런 과정에서 이제 에, 포항시가 물론 이제 어떤 큰 공사에 있어서 지역 업체를 좀 하도록 외지 업체가 와서 공사를 할 경우에 지역 업체가 할 수 있도록 권유를 하고 또 그런 요청을 하는 건 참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좀 더 그거를 좀 넘어서 특정 업체를 예를 들어서 뭐 지정을 한다든지 그 특정 업체를 하도록 이렇게 예, 할 경우에는 그건 이제 문제가 있다. 이제 그런 부분입니다. 더구나 어, 이게 이제 뭐 아파트 인허가라는 게 여러 관련 부서가 이제 관련이 되는데 이 한 A 부서에서는 이 업체 써라 하고 또 다른 또 과에서는 또 이 업체 써라 이래가지고 나중에 보면 뭐, 뭐 두세 개 업체가 와서 시행사 보고 공사 달라고 이럴 경우에는 시행사 입장에서는 참 난감하기도 할 거고, 이건 뭐, 야, 이렇게 포항시정 이런가 이렇게 좀 비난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더구나 그런 공사 관련해서 해당 과의 주요 간부들과의 관계가 수십 년간 밀착된 관계라든지 또는 뭐 같은 뭐 운동을 자주 한다든지 이럴 경우에 본인들이 그것과는 상관이 없다, 뭐 대타로 그냥 참여했을 뿐이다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그를 믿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제 그런 부분을 우리 공직자인 이제 포항시 공무원들께서 좀 조심을 하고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일부 주요 간부 같은 경우는 그거를 그런 거에 대한 의식이 좀 뭐 그건 당연하든지 별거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정도로 뭐 당연한 거 아니냐 이 정도까지 생각하시는 부분은 참 우려스러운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수요일에는 포항 A유치원 설립 관련 교육청 압수수색 이런 기사였습니다. 어, 포항교육청, 그 다음에 아마 도교육청에도 이제 경찰에서 압수수색했다는 거죠. 어, 현재 이제 뭐 포항 북구 장성동 쪽이죠. 장성동의 모 유치원 설립 관련해서 이제 부지를 사, 부지 위치를 사전에 알고 어, 교육적 관계의 유력 인사가 어, 사부지를 사전에 알고 미리 땅을 샀다가 이제 교육청 쪽에다 되팔아서 상당한 이익을 챙겼다 이런 의혹이 작년에 좀 있었는데, 아마 올해 그 관련해서 이제 아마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아마 경찰 쪽에서 조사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목요일에는, 어, 울진 마린CC 문제가 있다, 이런 그런 기사였습니다. 최근에 아마 울진군의회가 관련 행정사무조사를 벌였더니 여러 가지 의혹들이 좀 사실로 드러난 부분이 있다, 있었다 하는 뭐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십일월 이십육일 금요일에는, 어, 화물연대 파업 소식을 저희도 같이 보냈습니다. 어, 기사를 냈습니다. 어, 포항 지역에서도 한 구백여 명이 투쟁에 참가하시는 걸로 이렇게 좀 저희가 보도를 했는데요. 일단 잘 마무리돼서, 어, 이런 부분이 지역 경제에 어떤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피해가 일지 않도록 조속히 잘 해결되길 저희도 기대해 보겠습니다.